정말 멋진 은퇴 시즌을 보냈습니다.
네, 타자상 시상은 한국야구위원회 허구연 총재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허구연 총재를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퇴 시즌 마지막에 이렇게 화려하고 아름다웠던 선수가 있었을까요?
그렇죠.
네,
마지막 경기마저도 찬란했던 이대호 선수가 올해 최고의 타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도 기억에 선명합니다. 투수로 나와서 수비도 정말 기가 막히게 잘했죠.
맞아요. 네.
네, 이대호 선수의 현역은 못하는 게 없었습니다.
또 KBO 리그 모든 구단과 함께했던 그 은퇴 투어 역시도 참 의미가 있었고요.
네,
많은 이들에게 또 감동을 선사했던 은퇴식, 그리고 지금 사진에도 나오지만 올스타전까지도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대호 선수 다시 한번 수상을 축하드리고요. 소감을 먼저 듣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올해 저보다 더 좋은 성적을 낸 후배들이 많은데 이렇게 좋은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떠나는데 이렇게 좋은 상을 받고 또 떠나려니 더 기분이 좋습니다. 야구는 이제 끝났지만 다른 또 최강야구, 또 저희가 야구를 하면서 아마추어 야구까지 신경을 써서 저희 한국 야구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이 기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대호 선수 은퇴하고 나서 제가 그 개인적인 용무 때문에 전화를 할 일이 좀 생겼어요.
네.
원래 친분이 있었던 건 아닌데 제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이대호 선수 은퇴한 이후에 어떻게 생활을 하실 거냐. 뭐 방송도 있고 해설위원도 있고 이대호 선수의 답변은 똑같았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좀 봉사하고 싶다. 예, 어떻게 보낼 생각이실까요?
네, 일단은 아빠로서의 좀 역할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21년 동안 계속 야구만 하다 보니까 애들하고 시간을 좀 많이 못 보낸 것 같아가지고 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애들 등교도 시키고 끝나고 하교도 시키면서 조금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다시 또 이 시상식의 의미를 또 돌아본다면 올해 최고의 타자로서 또 이 상을 수상하신 건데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이대호 선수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네, 마지막 시즌이라고 준비는 잘했지만 또 이렇게 좋은 성적이 날 줄은 잘 몰랐습니다. 최선을 다했고 또 마지막 시즌에 또 운도 많이 따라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마지막 시즌인데 정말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면서 성적에서도 참 인상적인 또 개인 성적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돌이켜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좋은 성적이 가능했다고 좀 생각을 하실까요? 좀 힘이 빠졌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네, 솔직히 마지막 시즌이라고 하니까 팬들께서 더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응원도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없는 힘이 더 많이 생겼던 것 같고 한 3년 동안 코로나를 겪으면서 많이 힘들으셨을 텐데 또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또 응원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좀 좋은 성적이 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대호 선수 번외 질문입니다. 본인은 가족들에게 봉사를 많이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미 예능에 많이 출연을 하셨고 먹방 PD들이 많이 섭외를 한다고 그랬어요. 제가 들었어요. 현주엽 감독을 위협하는 저 예능인으로 거듭난다는 소문이 좀 있던데 이 자리를 통해서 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먹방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들어갔는데요. 솔직히 현주엽 감독님은 솔직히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유혹 못할 것 같고 그냥 할 수 있는 거 잘 하다 것 같습니다.
사실 예능에서 이대호 선수의 모습을 보면 선수 시절이 전혀 떠오르지가 않거든요. 아예 새로운 마음으로 지금 예능인으로서 하루하루 임하고 계신 걸까요?
아닙니다. 그냥 올해 좋은 성적을 내다 보니까 좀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은데 저는 야구 선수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야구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조금 쉬면서 다음 또 제2의 인생을 또 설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꾸 제2의 인생을 궁금해하세요. 제가 은퇴한 것도 아닌데 제 SNS를 통해서 자꾸 이대호 선수 해설위원은 언제 하는 거냐고 저한테 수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언제쯤 계획이 있으신지요?
너무 해설 잘하시는 선배님들이 많으셔가지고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또 자리가 자리인 만큼 이대호 선수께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대호 선수가 정의하는 4번 타자란 뭘까요?
4번 타자로 살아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멋있고 그냥 4번 타자라는 단어가 야구계에서는 제일 잘 치는 타자가 4번을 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조선의 4번 타자로 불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마지막까지 조선의 4번 타자로 은퇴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네, 현역 생활을 하면서 마지막 시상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나중에 뭐 해설위원이나 지도자를 통해서 이 시상식 무대에 올라갈 수 있을 텐데 마지막으로 또 생각을 하니까 더 마음이 짠해지는 것 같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팬들을 포함해서 야구 팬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21년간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셨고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 많이 받고 떠난 마음이 제 마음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사랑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한국 야구를 좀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대호 선수 감사합니다. 조선의 4번 타자뿐만 아니라 가정의 4번 타자로도 꼭 성공하시길.